여러분, 월요일 <laughs> 아침에 은행 가려고 평소보다 모닝콜을 일찍 맞췄는데 더 늦게 일어났어요. 오늘은 하늘색 스트라이프 셔츠에 메종 키친의 가방 맸어요. 전 이제 갔다 올게요. 월요일 시작. 월요일 점심 김밥이랑 잡채 먹을게요. 2,000원짜리 김밥인데 교리김밥 부럽지 않게 계란이 많아요. 휴대폰 케이스가 드디어 때맞춰 왔네요. 바로 갈아 끼울게요. 원래 투명 케이스 사려다가 뭔가 생각보다 마땅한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쿠팡에서 파는 정품 케이스 샀어요. 이게 정가가 45,000원인데 저는 38,000원 주고 샀어요. 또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서 똑같은 걸로 구매했어요. 여러분, 헬로이츠에서 단백질 쉐이크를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예쁜 디자인의 쉐이크가 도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찍어봅니다. 맛도 다양한데 딸기 맛이랑 말차 맛 있고 인절미랑 얼그레이 밀크티 맛 있거든요. 이번 주는 저녁에 다이어트 쉐이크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잘 먹을게요.
이거 완전 빙그레 딸기 우유 맛인데? 맛있다. 여러분, 월요일 저녁 운동 가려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. 이번 주 생리 기간인데 제가 목표를 정했거든요. 점심은 맛있게 일반식 먹고 저녁에 쉐이크 먹기, 이렇게 정했습니다. 운동은 사실 이제 생리 터지고 하면은 못할 수도 있고 이번 주 저녁 쉐이크 먹기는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. 사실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운동 안 가려고 했는데 친오빠가 운동을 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나왔어요. 질 수 없지. 갔다 올게요. 집에 도착했어요. 너무 덥다. 1시간 반 걸었고 15,000보 넘게 걸었어요. 여러분, 화요일 아침, 오늘은 뭔가 온도는 낮은데 더울 것 같아서 반팔 블라우스 입었어요. 저는 이제 갔다 올게요. 안녕. 2,000원인데? 왜 이래 비싸? 와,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마라탕. 아, 미쳤다. 여러분, 진짜 오랜만에 먹는 마라탕. 진짜 3개월 만에 먹어요. 세상에. 일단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너무 잘 먹었어요. 남은 거는 내일 먹을게요. 식사 끝!
오늘은 운동 느낌보다는 산책 느낌? 뭔가 운동 가야지 생각을 하니까 너무 가기 귀찮은 거예요. 근데 소화시킬 겸 그냥 산책 갔다 오자 생각하니까 마음이 가벼워서 그냥 산책하러 갔다 올게요. 저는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. 아, 아직까지 배불러요. <laughs> 너무 많이 먹었나? 이제 산책 끝나고 집으로 갑니다. 오늘은 1시간 10분 넘게 운동했고 14,000보 넘게 걸었어요. 오늘은 네이비색 블라우스랑 셀린느 가방 맸어요. 이 블라우스는 예전에 자주 입다가 이제 살찌다 보니까 여기 밑에가 안 잠겨서 그동안 못 입었었거든요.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개시를 했습니다. 그러면 갔다 올게요. 아, 배불러. 오늘은 밀크티만 먹어볼게요. 제가 밀크티 맛은 별로 안 좋아해서 뭔가 요거는 호불호 갈릴 것 같긴 한데 근데 밀크티 맛도 나쁘지 않아요. 생각보다 맛있는데? 3일째 옷이 복사 붙여넣기 같네요. 지금 배가 너무 불러서 1시간만 딱 걷고 오려고요. 확실히 마라탕이 조금 기름지고 제가 면도 많이 먹어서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화장실도 시원하게 못 가고 있어요. 일단 오늘도 운동보다는 산책 느낌에 가깝게 걷다 올게요. 안녕. 오늘은 온도가 낮은데도 불구하고 좀 습해서 그런가 덥네요. 전 걷고 올게요. 수요일도 운동을 끝내고 왔습니다. 오늘도 40분 넘게 운동했고 13,000보 넘게 걸었어요. 원래 생리 전에 제가 보통 2kg 정도 찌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큰 변화는 없어서 좀 다행이긴 한데 황금기 때 잘 빠져야 좋을 텐데 그것도 걱정이네요, 미리. 안녕.
여러분, 목요일 아침 이제 학원 가려고 또 준비를 했고 오늘은 좀 쌀쌀한 것 같아서 청란방에 메종 키친에 맸습니다. 되게 셔츠가 좀 많이 커진 느낌이네요. 기분 탓인가? 저는 이제 갔다 올게요. 안녕! 오늘은 편집하는 중이에요. 오늘 자막을 다 끝내고 내일 올리겠습니다. 화이팅! 드디어 금요일. 오늘은 핑크색 셔츠에 드파운드 쪼꼬미 가방 들었어요. 오랜만에 청바지. 가방은 조금 해도 아이패드랑 이것저것 다 들어가서 좋아요. 저는 그러면 오늘도 힘내서 갔다 올게요. 안녕! 여러분, 이번 생리 전에는 정말 식욕이 폭발했어요. 역대급으로. 그래서 요기요에서 빠바 세일하길래 빵을 좀 사왔습니다. 얘는 연유 크림 들어간 바게트고 얘는 강원도 옥수수 소보루 크림빵인가? 그거고 얘는 소라 초코파이? 얘는 새로 나온 건데 양파 맛이 나는 피자빵인가? 아무튼 그거고 얘는 감자가 들어간 빵이에요. 커피는 아메리카노. 잘 먹겠습니다. 얘가 크림이니까 얘 먼저 먹을게요. 얘 먹어봐야지.
방금 먹은 건 좀 느끼해요. 제가 고로케를 안 좋아하는데 약간 그런 느낌? 오, 옥수수 냄새 확 나는데. 자다가 폰 떨어뜨려서 휴대폰 강화 유리가 깨져가지고 새로 샀어요. 참고로 제 휴대폰 기기가 아닌 걸 샀어요. 아, 당근마켓에 일단 올려봐야겠다. 금요일 영상 올리고 저는 이제 운동 갈 거예요. 아, 근데 생리를 해야 하는 날짜가 지났는데 왜 자꾸 안 하지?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나? 아무튼 계속 배는 아프고 막 그런데 안 해요. 주말에 하려나? 더워도 바람막이 입으면 땀이 더 나겠죠? 갔다 올게요. 오늘도 화이팅! 갑자기 운동하러 나오니까 오늘 빵 폭식한 거 후회되네요. 운동 끝! 아유, 덥다. 운동 끝내고 집 가는데 댓글 보고 <laughs> 너무 위로를 받아서 눈물이 나네요. 눈이 퉁퉁 부었다. <laughs> 민망해라. 금요일 운동도 끝이 났고요. 오늘은 1시간 반 운동했고 15,000보 넘게 걸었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제 올라가서 씻고 일찍 자야겠어요. 금요일 끝! 이거는 소머치에서 산 반팔 셔츠인데 블루색을 샀는데 민트랑 블루색 섞인 거 같네요. 색깔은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사이즈 작을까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잘 맞네요. 그래도 한 사이즈 크게 사려고 하다가 이번에는 딱 맞게 한번 사봤는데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. 여러분, 오늘은 비 오고 나서 날씨가 좀 습해서 새로 산 셔츠 개시했어요. 처음에는 색깔이 제가 원하던 색깔이 아니라서 조금 실망했는데 보면 볼수록 조금 고급스럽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러면 나갔다 올게요. 안녕!
여러분, 전 동네에 와서 치킨 픽업하러 가요. 아, 배고프다. 힘이 없다. 오늘 시내 가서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힘이 없어요. BBQ 황금 올리브에 새우 스틱 추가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새우가 완전 오동통해요. 제가 그래도 두 달간 생리 전에는 식욕이 괜찮았거든요. 이번 주 진짜 대폭발, 대폭발. 짜증날 땐 치킨과 맥주지.
30년 샀어.
오늘 사온 시장 가방인데 이렇게 제 취향 저격인 장바구니가 있어서 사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사온 지비츠. 지비츠 달고 신으려고 아직 크록스도 개시 안 했는데 아, 너무 귀여운데? 아, 너무 귀여워. 코카가 진짜 신의 한 수네요. 토요일도 운동 성공했고 11,000보 넘게 걸었습니다. 여러분, 쿠팡 주문한 게 왔는데 뜯어볼게요. 얘는 강화유리 새로 샀어요. 제가 제 기종이 아닌 거를 잘못 주문해서 이거는 쿠팡으로 다시 시켰습니다. 그리고 존슨즈 베이비 로션. 이거는 베드타임인데 제가 평소에 향수 대신 잘 바르고 있는 로션이에요. 향기도 좋고 보습도 좋아가지고 이거는 추천하는 제품.
이거는 바질 페스토인데 지난번에 샀던 거랑 다른 걸 사봤거든요. 이것도 한번 먹고 제가 나중에 후기를 남겨볼게요. 쇼핑 끝! 여러분, 오늘은 일요일이고 기분 전환 겸 앞머리를 잘라봤는데 좀 어려 보이지 않나요? 생리 이틀째라서 집에 가만히 누워 있으려고 했는데 기분도 좀 꿀꿀하고 영화 보고 싶은 거 있어가지고 좀 이따가 혼자 영화 보러 갈 거예요. 저녁은 별로 안 땡겨서 아몬드 브리즈 2개 넣어서 쉐이크 먹었고 이제 저는 나갔다 올게요. 그리고 크록스 첫 개시. 저는 그럼 다녀올게요.